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 오늘은 색다른 경험을 한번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소사나무 아시죠? 우리 길가에 가거나 아니면 산에 가면 소사나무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소사나무가 많이 없어지고 보통 이제 과실수가 많이 생기는데, 예전에는 소사나무들이 정원이라든지 이런 곳에 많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소사나무는 겨울이 되면 잎이 떨어지는, 이것처럼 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앙상한 모습 때문에 어, 많이들 선호하는 것에서 벗어났습니다. 근데 오늘은 소사나무 가지치기를 한번 어, 여러분하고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가지치기라기보다는 자, 가지 자르기죠. 자, 이제 봄이 다가오기 때문에 봄에는 어, 길었던, 그동안 한 해 동안, 지난 한 해 동안 길어졌던 가지들을 잘라줌으로 인해서 새로운 가지들이 잘 이쁘게 자랄 수 있도록 유도해 주는 거예요. 자, 먼저 도구가 있는데, 여러분 집에 도구가 많이 없으시면은 그냥 일반 가위, 꽃가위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경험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걸로 먼저, 먼저 분에 지금 이제 자연적으로 자란 나무다 보니까 여기에 잡초들이 많이 있어요. 잡초들을 한번 제가 제거해 보겠습니다. 잡초 제거하고, 그리고 작년 한 해에 떨어졌던 나뭇잎들도 한번 제거하고요. 우리 집에서도 있는 나무들도 겨울 동안 지냈던 것은 이제 봄에 분갈이를 해야 되거든요. 분갈이 하기 전에 어, 지저분한 나뭇잎이라든지 어, 이런 여러 가지 이물질들을 제거해 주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손, 솔 있으면은, 저는 화장솔이에요. 화장솔 이제 다 쓰고 남은 이런 재활용할 수 있도록 화장솔로 이렇게 나무에 있는 먼지 같은 것도 이렇게 털어주시고요. 어, 겨울 동안 쌓였던 먼지나 아니면은 저처럼 농장에 있으면은 거미줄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미줄 같은 것도 이렇게 이렇게 쳐주시고, 그리고 흙에 있는 여러 가지 이물질도 이렇게 어, 해주시면 어, 재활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 나무 가지에 있는 여러 가지 또 잘 안 떨어지는 것들은 이렇게 솔, 칫솔도 괜찮아요. 칫솔 같은 걸로 이렇게 한번 털어주시고, 음, 그럼 나무가 깨끗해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길어있던 가지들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팁은 어, 가지의 마디가 두 마디 이상으로 난 것들은 두 마디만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되세요. 어, 가지를 자를 때는 밑에서부터 잘라주세요. 위에서부터 자르기보다는 밑에서부터 자르면은, 아, 내가 어떠한 모양을 만들고 싶어, 어, 이렇게 역삼각형이라든지 피라미드 모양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밑에서부터 마디를 차근차근 잘라주시면은 모양이 나와요. 제가 그럼 지금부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굵은 가지 같은 경우는 어, 큰 가위나 저처럼 가지 홈 가위를 사용해서 이렇게 잘라주기도 했는데, 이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큰 가위로 해주셔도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가지를 자를 때는 가지가 이렇게 어긋나 있거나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나 있는 가지는 하나는 잘라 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긋난 가지도 잘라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고 가지가 많이 나 있는 거, 그리고 나란히 나 있는 것도 있어요. 앞으로 나란히 하는 것처럼 나란히 나 있는 가지도 잘라주시는 게 바람직해요. 두 개가 나란히 자라면은 모양이 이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어, 밑에서는 필요 없는 가지들은 어, 그냥 마음 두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잘라줘 버리세요. 음. 왜냐하면은 가지가 아래부터 위에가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자, 밑에 제가 이렇게 가지를 자, 이렇게 밑에 지금 부분에서는 자, 이제 두 마디씩 남겨놓고 제가 이렇게 가지를 지금 풍성하게 많이 자라져 있잖아요. 그리고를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자, 마디를 잘라줌으로 인해서 두 마디까지는 자라다가 이제 옆으로 새로운 순을 따라서 또 새로운 가지들이 자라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리고 내가 좀 어느 정도 나무의 모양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그쪽 방향은 안 잘라 주셔도 되세요. 음. 끝에 가지 부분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고요. 속에서 서로 어긋나거나 교차된 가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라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보다 더 가지가 단정하게 아마 보일 거예요. 제가 위로 과하게 솟아 있거나 그런 가지들도 잘라주시면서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그러면은 단정하게, 자, 이제 위로 점점 올라갑니다. 자, 위로 이렇게 솟아 있는 가지들은 되도록이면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사이사이에 나온 것들, 뾰족뾰족 나온 것들도 위로 솟아있는 나무들 같은 경우는 이건 작은 나무이기 때문에 위로 솟는 것보다는 옆으로 이렇게 멋지게 늘어진다. 이제 봄이 되면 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옆으로 늘어진다 생각을 하시고 옆쪽으로 자라는 걸 많이 남겨두시고 위로 솟아있는 가지들, 가지들은 이렇게 잘라주시는 것도 어, 모양을 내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제 위로 지금 막 솟아있는 가지들을 이제 한번 다 잘라보았습니다. 자, 위쪽으로 가면서 자, 이렇게 가지를 잘 잡고 이렇게.
분재하는 도구들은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어, 인터넷으로 치시면 분재상이라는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도구를 구입하셔서 나무, 어, 오래된 나무 같은 거 관리하실 때 사용하셔도 되세요. 저도 이제, 어, 배우려고 할 때 이제 도구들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아직까지 쓰고 있거든요. 한번 구입하시면 오래도록 쓸 수 있으시니까. 예. 가지들을 정리를 싹 해주면은 이제 새로운 가지들이 자기 자리를 잡고, 어, 잘 자라게 되는 거죠. 이렇게. 끈 매무새가 예쁘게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나무 가지가 여러 개의 가지인 경우는 가지를 하나씩 없애주는 것도 있고, 홈가위로 이용해서 나무의 끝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가지를 굵은 쪽을 친 경우에는 상처가 난 부위는 약을 발라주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지난 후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가지치기 하는 방법이니까. 자, 이렇게 헉, 벌써 단정하게 되었죠. 자, 이렇게. 자, 이제 멋진 나무에 틀만 남았어요. 이제 요 나무가 이제 봄이 되면은 이제 새로운 잎을, 이제 줄기와 잎을 새로 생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풍성하게 되었다가 또 겨울이 되면, 가을이 되면 낙엽이 되어서 낙엽수가 되어서 떨어지는 거죠. 자, 여기다가 지금 예쁘게 나무를 아까 처음보다는 굉장히 가지런해졌죠. 자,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는데 여기 위에다가 제가 이제 오래된 흙이기 때문에 조금 흙을 긁어내고, 어, 아직 우리 이 나무는 분갈이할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살, 살짝 제가 불, 긁어내고 이제 가지치기를 했으니까 또 가지 이런, 어, 풀들이 이렇게 가지, 잔 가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 살짝 치워주고요. 또 올 한 해 잘 지내고 내년에는 얘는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분갈이를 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제가 화장토를 발라보게, 올려보겠습니다. 가는 마사에, 아주 가는 마사에, 어, 우리가 이제 그 사막의 흙처럼 아주 가는 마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살짝 이렇게 예쁘게 한번 올려줄게요. 그래도 머리 깎았으니까 <laughs> 예쁜 옷도 입고, 어, 단정하게 하면은 더 깔끔하게 됐죠. 그리고 뿌리가, 뿌리근이 더 선명하게 보여요. 깨끗하게 흙을 긁어냈기 때문에. 그리고 자, 자, 이렇게 해서 소사나무 가지를 치고 예쁘게 옷을 입혀 보았습니다. 자, 어떠세요? 자, 이거는 이렇게 내려놓고, 자, 한번 봐주세요. 아주 깔끔하게 되었죠? 이렇게 아까처럼 <gasps> 더벅머리가 이래 깔끔하게 카트를 쳐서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어, 집에 있는 나무들이 있으시면 겨울 동안 어, 무성하게 자란 가지들을 좀 쳐주면은 또 새로운 잎도 잘 자라고 예쁜 가지들도 또 새롭게 많이 어, 뻗어나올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